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캠퍼 쵸파입니다. 아, 명절입니다. 설날 당일이고요. 아, 가까운 양평의 백운봉에 갈 예정입니다. 이제 어떻게 보면 이월 중순인데 날이 따뜻해가지고 산에 눈이 없습니다. 뭐 응달지는 곳만 잔설이 좀 남아있고 아이젠을 안 쉬어도, 안 신어도 될 정도로. 이 용문산 종주 라인이 전부 다 그런가 봐요. 뭐 아이젠 안 신어서 편하긴 한데 좀 아쉽죠. 여기 데크가 보인다. 데크에 텐트가 없는 게, 아, 바람이 이렇게 불 줄 알았으면 드론을 안 가져왔지. 그래도 백운봉에서 여러분들 한번 날려볼까요? 제 드론이 한 이 년 반, 삼 년 됐는데 <laughs> 새로 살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종이 비행기, 종이 비행기. 파크래프트 해봤어요?
<laughs> 우리가 올라오는 쪽은 해가 들어서 아이젠도 필요 없는 그런 등산길이었는데 반대쪽에 해 안 드는 부분은 전부 다 눈이구나. 이제 헬기장 지나가지고 바람 부는 능선길 지나서 이제 마지막 고바위 치고 있습니다.
아, 멋있다.
여기도 뭐가 봉대가 하나 있는가?
아이고, 저게 두리봉인가 본데?
그리고 여기 뭐가 있네.
미세먼지가 좀 아쉽다. 그래도 뭐 나름대로 미세먼지 있으면 어떻노?
그러게, 우리 지나온 길이 싹 보이네.
아, 그래도 마음이 뻥 뚫리잖아.
그럼.
아, 진짜 이 밑에서 봐도 백운봉 데크가 지금 자리가 비어 있는데 모르죠. 또 정상석 옆에 바람 피해서 쪼그려 앉아서 기다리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나름 이 명절을 틈타 기습 공격으로 백운봉을 차지하러 올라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왔어 왔어. 우!
아!
저쪽으로 해서 쭉 내려갈 때. 아, 좋다. 자, 백운봉 왔습니다. 뭐 천천히 걷기도 천천히 걸었지만 두 시간 십 분 정도 걸렸고요. 총 상승 칠백삼십 미터. 아, 현재 시간 네 시 반입니다. 아, 아, 야, 좋다. 좀만 즐기다가 텐트 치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막간 꿀 자랑을 하면 저 배낭 샀습니다. 배낭 보세요. 원래 기존에 쓰던 코너트립이라는 브랜드의 씨티 사십 배낭이고요. 사십 플러스 십 배낭인데 어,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포인트로 노란색을 좀 좋아합니다. 그래서 그 야마토 미치의 머스타드 색상 배낭, 그 뭐야 미니 미니투 배낭을 좀 모티브로 해서 <clears throat> 커스텀 제작을 했어요. 사장님이 어, 생각보다 상당히 흡족스럽게 그렇게 잘 만들어 주셨습니다. 색상이 아주 쨍하니 좋습니다.
이제 산에서 노랑노랑 배낭 코노트리 거 메고 다니면 전줄 아세요, 여러분들. 지금 네 시 사십구 분이거든요. 다섯 시에 피칭할게요. 뭐 다섯 시에 누가 올라오겠어?
올라와도 좋아.
<coughs> 올라오면 백패커겠지 뭐.
우리 이렇게 치면. 음. 삼 도가 떨어졌어.
진짜로? 아, 온도계가 있네 거기에?
여기 있어. 아까 우리 왔을 때 삼 도인가 사 도였거든, 영상?
음.
해 넘어가잖아.
아.
해 넘어가면서 구름 사이 가니까 바로 영 도 찍네.
와, 여기는 온도계가 필요가 없네. 잘 보이지는 않는다. 근데 영 도. 음. 자, 여러분들 다섯 시입니다. 기다리고든 기다리든 다섯 시. 텐트 피칭할게요. 지금부터 만나는 분들은 일 박을 함께할 백패커 동료들이기 때문에. 자, 옷이나 한번 볼까? 저, 저렇게 고, 골로에서 이렇게 능선 타고 올라온 거거든요. 어, 능선길에 아무도 안 보이네.
떼굴떼굴 떼굴떼굴.
오랜만에 어벤프다.
냉기가 꽉 차고. 아, 그래요? 그러면 안 합쳐놓는 게 낫지. 유튜브 건데?
배낭에 아무것도 없다. 이게 다야. 다 꺼냈어.
근데 이제
진짜 이 제로 펌프 곧 망가질 것 같은 <laughs> 소리를 내는데 자꾸. <laughs> 영하 십 도? 영하 팔, 팔, 구 도 정도 내려간다는데 우모복을 좀 두껍게 가져오고 침낭은 얇게 갖고 왔어요. 말라코프스키 삼백. 괜찮지 싶어요. 우모복이 따뜻하니까. 침낭보다 우모복이 더 두껍다. <laughs> 아, 이제 옷을 갈아입어 볼까나. 잠시만요. 아, 손실이다 이제. 오늘은 이 아내를 한번 보여줘야겠어.
응.
좀 친절함이 없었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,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 이렇게 이제 좀 정리를 해놓는 편인데 물론 아침 되면 엉망이 되죠. 오늘 가지고 온 텐트는 엠에스알의 어드밴스 프로 투피입니다. 투피. 그리고 안에 서머레스트 액섬 깔았고요. 그 옆으로 남는 공간에 이렇게 배낭을 놓습니다. 옷은 이렇게 개서 그 바닥에서 올라오는 한기를 다 먹지 않도록 최대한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, 그리고 뭐 이렇게 먹을 거, 사실 이게 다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뭐 자세히 또 꺼내보면 요거는 세수할 거, 요거는 안경 파우치, 요거는 이제 비상약 케이스예요. 요거는 제 손 다쳐가지고 밴드 가져온 거고, 어, 하는 김에 불 한번 켤까요? 그리고 아까 그 제로 펌프, 그 다음에 요건 아침에 쓰는 치약이에요. 간단하게. 그리고 요건 헤드랜턴, 요거는 뭐 흔히들 요즘에 많이 쓰시더라고요, 이제 온도계. 요거는 이제 랜턴 스탠드인데 뭐 고프로에 달 때도 있고요. 그리고 여분 스트링. 요게 답니다. 더 이상은 없어요. 요게 두 개가 이제 드론 들어있고, 뭐 없네 진짜로. 먹을 거는 요 먹을 거 안에 그 발열 음, 음식 같은 거 하나 있고, 또 전 조금 싸왔거든요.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술 하나, 콜라 하나, 뜨거운 물 일 리터, 내일 아침에 먹을 빵, 그 다음에 약간의 주전부리, 요 젤리 오면서 간단하게 먹는. 밖에도 이제 앉아있을 이런 매트, 그 다음에 밥 먹을 때 쓸 테이블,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팩이랑 저기 보이는 스틱, 그리고 지금 촬영 중인 이 카메라. 겨울이지만 다 하면 한 육, 칠 킬로미터 사이 되지 않을까? 물도 많이 먹지 않거든요. 요거랑 아까 그 올라올 때 먹던 물 조금 있으니까 일 점 사 리터 정도 들고 오고요. 이게 답니다. 여러분들 비피엘이 되게 대단한 것이 아니에요. 꼭 큰 돈을 주고 가벼운 걸 써야 되는 것은 아니고, 저처럼 이렇게 쓸모없는 것을 굳이 가지, 가지고 오지 않으면 비피엘에 가까워집니다. BPL 꼭 해야 되는 건 아닌데, 이제 허리 부상이나 무릎 부상 때문에 기존에 하던 장비로 하기가 좀 어려운 분들은 뭐 그렇게 한번 전환하시는 것도 좋고, 약간 유행처럼 하는 게 좀 있다 보니까 BPL 배낭을 패션 배낭처럼 사서 백패킹 하는 분들이 좀 많거든요. 패킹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도 터무니없게 그렇게 하시면서 꼭 이유 있게 비피엘을 하셨으면 좋겠다. 뭐 엄청난 비피엘러는 아니지만 <laughs> 비피엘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렸고, 제가 쓰는 제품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. 좀만 쉬었다가 밥 한번 먹어볼게요. 오늘 곧 일몰인데, 어? 일몰이야? 오, 뭐야?
이쁘다.
그러니까 저 셋 다 날아가는 거 보여요?
응.
새까만 거?
야, 어떻게 좋게 얘기하면 수묵화 같지 않니?
그치.
<laughs> 아, 금세 내려가네. 남한강이 이렇게 <clears throat> 진짜 멋지게 나온다.
음.
그지? 어떻게
조명 그걸로 할 거예요?
요거 하나 쓰면 되지 않을까? 야, 근데 우리 밥 먹는 view 죽인다. 어? 그러고 보니까 나 아직도 선글라스 끼고 있네. 어쩐지 좀 어둡더라잉? 어? <laughs> 어, 이렇게 밝은 세상이었어? <laughs> 어두워져서 이제 밥 먹어야겠다 이러고 있었거든.
아, 아직 한참이야.
아직 한참 있어야겠는데. <laughs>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.
먹읍시다. 술하고 음식을 분리해야 돼. 밥을 다 먹고, 그리고 한참 또 노가리 까고 밥 맛있다 하고.
근데 딱 한 잔만 먹으면 안 될까?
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한 잔으로 멈출 수가 없어, 지금.
나는 멈출 수 있다니까. 나는 문명인이야.
그런 사람이, 그런 사람이 사고쳐.
아니야, 딱, 딱 한 잔만. 왜 그러냐면 이 명분이 있어.
무슨 명분?
이게 포도구미가 두 알 남았거든. <laughs> 아, 다 넣어놓고 밥을 먹읍시다. 밥을. 나는 오늘 사실 별 대단한 게 없어서 밥, 밥이 요거예요. 요거. 요거. 일본말을 읽을 줄 모르지만 일종의 계란 볶음밥 같은 느낌이야. 그지? 계란 볶음밥 아니야?
줘봐요.
읽어봐.
카레.
카레야?
어, 후라이 카레.
아, 그래?
어.
<laughs> 카레가루를 먼저 넣어야겠지? 이렇게 딱 닫고 흔들어 shake it. 딱 넣어주고, 이 보온병에 뜨거운 물 받아오시면 집 나간 발열체도 돌아오게 해줄 수 있어요. 봤죠 여러분들? 미친다니까 애들이? <laughs> 이거 봐. <laughs> 장난 아니다 진짜. 뜨거운 물의 발열체는 환상조합이야, 환상조합. 이만한 게 없어. 야, 야경 보인다, 야경.
어, 이제 보인다. 너 야경은 왜 잘 보이냐?
어.
웃기게.
장갑 껴갖고 잘 꺼낼 수 있어. 후후. 평소에 백패킹처럼 밥을 먹으면 살이 금방 빠질 텐데 산에서만 그 힘든 걸 하고 이렇게 먹어 맨날.
어, 살이 빠지겠지. 난리 나겠지? 비마식의 숙명이 아닐까?
계란밥인 줄 알았는데.
헤헤이.
와, 일본 애들 거 밥은 여러분들 똑같아요. 약간 그 인위적인 맛 이게 다 있어요. 있는데 이 밥의 질이 다르다. 음. 밥이 너무 맛있다. 음.
그래서 비싼겨. 그 사랑해님인가 영지 언니인가 누가 이렇게 먹더라고.
음.
너무 맛있게 먹길래 진짜 맛있나 했는데 맛있네.
음. 음. 와, 벌써 다 먹었어. 이제 먹어볼까? 내가 전을 좀 가져왔다. 너에게 선물을 줄게. 죽이지?
뭐지?
자, 고생했어.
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.
새해 복 많이 받고. 맛있겠죠?
세팅을 해야지. 음.
야, 심지어 전, 전 먹는다고 고개 들었더니 별도 보인다, 야.
와,
그지?
그냥 보이는 게 아니고 엄청 많이 보이는데요?
음. 잘 자요, 여러분들. 잡니다. 음. 우와. 우와. 아, 장난 아니다. 보세요.
아, 그러네. 이게 설날 다음이라 좀 느낌이 다르구나. 예술이다. 할 수 있어. 추워서.
출력이 쫙 안 나오는구나.
어, 앞으로 못 간다.
어? 나무에 제대로 걸렸어?
<laughs> 추락했어. 드론이 추락해가지고 드론은 안 될 것 같고, 제가 고프로로 드론샷을 이렇게 <laughs> 충분하죠 이것도. 야, 진짜로 진짜 멋있다. 아침 먹고 슬슬 준비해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추락했지만 다행히 가져왔습니다. 우리 팀구 팀장이 새 드론을 살 수 있는 기회를 날렸네.
<laughs> 발로 차버릴 거야.
<laughs> 오늘 아침은 이렇게. 음!
음.
아, 네. 등산으로만 와봤지 백패킹은 처음이라 하룻밤 자는 게 이렇게 좋은지 몰랐네. 이래서 다들 백운봉 백운봉 하는구만. 아, 텐트 다 얼었다, 다 얼었어. 어제 도착했을 때만 해도 이 정도는 아니었고 밤에도 이렇진 않았는데, 아, 밤새 이렇게 얼어버렸습니다. 영하 십 도 정도 새벽 네 시? 그때 그렇게 떨어지더니 다시 해 뜨고 나니까 따뜻합니다. 이제 등산객들도 슬슬 올라올 시간이라 정리 마무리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
깜빡 아직 얼어.
자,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. 정리 다 했습니다. 야, 어제는 미세먼지 있다고 약간 투덜투덜 했는데 크, 아침 풍경 예술입니다. 백운봉 이래서 오는 거 확실한 것 같고요. 아침에 보니까 등산객분들도 좀 빨리 올라오시고, 어, 모두가 노릴 법한 그런 박지입니다, 여기가. 아무튼 명절인 만큼 다들 건강하시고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시고 가보겠습니다. 안녕. 안녕 해줘.
안녕.
<laughs> 안녕.